친구들 안녕! 미술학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유니랑 같이 해볼 활동은 바로 짠짠! 유니의 네일아트! 그럼 유니의 네일아트 오픈! 자, 이제 본격적으로 네일아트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유니가 봤을 때 유니 손은 아닌 것 같고 유니가 손님한테 해주는 것 같아. 오, 손님 어떤 스타일을 원하세요? 어, 유니처럼 이렇게 러블리한 리본 네일아트를 할 수도 있고요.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손님은 조금 상큼한 게 어울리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유니가 한번 어, 유니 오마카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일아트 오마카세! 자, 일단 손님, 손이 지금 하, 많이 하얗신데요. 원래 피부처럼 유니가 색칠을 좀 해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손을 만들어 드릴게요. 헉! 손이 섬섬 옥수세요. 근데 샵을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조금 서툴러요. <laughs> 어. 짠짠, 짜라란짠, 짠짜란 짜란 짠짠. 예, 예, 예. 오! 잠시만요. 먼지가 붙었네요. 하, 손님 손을 칠해드린 김에 유니도 한번 칠해볼게요. 헉, 유니는 요정 옷을 입었냐? 유니야, 옷이 예쁜데? 자, 이제 본격적으로 네일아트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컬러 차트를 한번 봐주세요. 어? 컬러가 없네요, 컬러 차트에. 어, 유니가 디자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님 위에 디자인 보셨나요? 아, 어떤 디자인 하고 싶으세요? 아, 저는요, 아, 상큼한 거 해주신다고 했으니까 요런 별 모양이랑 하트 모양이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유니가 참고해서 한번 디자인을 짜보도록 할게요. 자, 어, 일단 손님께서는 음, 아무리 생각해도 노란색이 어울리실 것 같거든요. 일단 노란 색깔로 좀 베이스를 칠해드리도록 할게요. 유니의 감각을 한번 믿어보세요, 손님. 자, 이제 아트 들어갑니다.
음, 별 모양도 한번 그려볼게요. 별 좋아하시죠? 손님, 손님은 혹시 계절 중에 어떤 계절을 가장 좋아하세요? 아, 저는요, 봄을 제일 좋아해요. 아, 봄을 좋아하시는구나. 그러면 두 번째 손가락에는 유니가 봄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음, 손님 혹시 파츠 추가하실 거예요? 아, 하실 거구나. 음, 제가 추천 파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요런 것도 있고요. 뭐 요런 것도 있는데. 아, 근데 이거는 추가 비용 오만 원이에요. 봄이니까요. 음, 이렇게 벚꽃 느낌 나는 파츠도 좋으시고, 그냥 이렇게 저처럼 요런 느낌도 좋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 아무래도 봄에는 벚꽃이 생각나니까 요거 붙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손가락도 해볼게요. 또 체크가 유행이잖아요, 요즘. 그래서 한번 그려봤어요. 유니도 체크거든요. 네. 어, 그리고, 아, 근데 손님 죄송해요. 지금 보니까 조화가 좀 안 좋은 것 같거든요. 어, 한번 수습 좀 해볼게요. 어, 조화가 좀 안 좋은 것 같아. 친구들 큰일 났어. 너무 유니가 막무가내로 했나봐. 음, 그럴 때는 방법이 다 있지. 뻔뻔 반짝이를 쓰면 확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반짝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님, 제가 좀 미숙해가지고 요 글리터는 제가 공짜로 서비스 드릴게요. 글리터! 유니도 있거든요, 여기. 세 번째 손가락에. 글리터. 똑같이 해드릴게요. 헉, 확 예뻐졌어요, 손님. 그 다음 마지막 손톱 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마지막은 음, 안전하게 반짝이로 갈게요. 어때요? 주황색? 노란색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죠? 헉, 너무 예뻐요. 와, 너무 예뻐요. 그 유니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파츠가 아무래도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손님, 굳기 전에 뗄게요. 야! <laughs> 제가 더 예쁘게 해드릴게요.
헉, 어때요, 손님? 너무 예쁘죠? 저희 매장은 반지도 만들어드리고 있거든요. 혹시 반지 서비스 받아보시겠어요? 어, 네네네. 추가 비용은 오백 원입니다. 왜 이렇게 싸냐고요? 아, 저희 가게는 서비스가 정말 좋은 데거든요. 그래서 손님께 행복을 드릴 수 있다면 아우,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반지 추가하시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서비스 비용 오백 원 들어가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네네네. 손님, 손님, 오늘은 제가 기분이 좋으니까 금반지로 해드리도록 할게요. 헉, 어떠세요, 손님? 헉, 너무 예쁘다고요? 아, 그럼 하나 더 해드리도록 할게요. 손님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아, 네네네. 너무 예뻐요, 예뻐요. 혹시 그 팔찌 서비스도 받으시겠어요? 아, 네네네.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서비스로 큰 맘 먹고 요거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슝. 헉, 어때요, 손님? 갑자기 너무 예뻐졌죠? 아, 이제 저 좀 꾸며야 되는 시간이거든요. 유니도 좀 색칠해보도록 할게요. 유니가 완전 요정 같은데? 유니야, 나 참 요정 같다. 날개도 있는데? 유니 오늘 천사인가 봐.
아, 손님 다 끝났습니다. 샤라라. 빰빰. 손님 어떠세요? 오늘 네일아트 마음에 드시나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아, 가시기 전에 유니가 스탬프 찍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가게는 쿠폰이 있거든요. 그래서 쿠폰에 도장 열 개 찍어 오시면은 일 회 무료로 해드리니까 많이 많이 오세요. 네. 짠!
짠!
어, 어, <laughs> 손님 죄송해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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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요즘 이런 게 유행이에요. 어, 아, 손님, 그, 그 제가 스탬프 찍다가 요 <laughs> 네일 아트가 번졌는데 아직 덜 말랐나 봐요. 아우, 죄송해요. 어, 제가 다음에 더 잘해드릴게요. 오늘, 오늘은 돈 안 주셔도 돼요. 오늘 공짜입니다, 공짜. 오늘 무료예요, 무료. 죄송해요. 다음에 또 오세요. 감사합니다. 짠! 친구들, 오늘은 유니랑 같이 유니의 네일아트 같이 꾸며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아, 유니 너무 뿌듯해요. 친구들, 그러면 유니랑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해피패밀리 캐리.